안녕하세요. 책과 영어 그리고 자녀교육 관련 영상 올리고 있는 미셸입니다. 영상 중에 엄마표영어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한 답변하는 영상을 제작하던 중에 엄마표영어 파닉스 공부 모집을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 미자모 카페라는 걸 개설하게 되었어요. 그 공간 통해서 자료도 공유하고 미자모 회원님들과 함께 엄마표 교육 실천하고 있어요. 파닉스 공부 1기 모집하고 많은 분들이 너무나도 잘 활용 및 활동하고 계셔서 너무 기뻤어요. <laughs> 그때 제가 제안했던 공부 방법은 카페에 올린 자료를 다운받으셔서 아이와 함께 활용하시길 추천드렸거든요. 이 단어들이 담긴 책을 찾아서 인증샷 올리기 캠페인, 활동을 장려드렸었어요. 제 취지를 제대로 이해하신 분들이 다양한 책을 통해서 단어를 아이와 함께 배우신 것 같고요. 아이에게 영어 공부하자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엄마가 영어책을 열심히 찾아보고 소리내어 읽어보려고 노력하고 그러니까 아이도 덩달아서 엄마 제가 찾는 거 도와드릴게요 하면서 덩달아 같이 공부가 아닌 재미로 영어 학습을 하셨다는 경험들을 만나볼 수 있어서 너무 뿌듯하고 감사하고 그랬습니다. 오늘은 엄마표 영어 파닉스 두 번째 수업이고요. 미션은 아래와 같습니다. 앞으로 영상을 찍을 때는 기존과 다르게 갈 건데요. 한층 업그레이드해서 영상 중에 언급한 단어들을 모두 다 발음 연습을 하시는 것을 담아서 미자모 카페 엄마표 영어 파닉스 1기에 업로드해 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아이들도 덩달아 같이 원서도 살펴볼 것이고 그러면서 아이들과 함께 읽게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해봅니다. 더 나아가 어떤 책이 좋은지 어떤 책을 많이 보시는지 책 정보도 덩달아 얻어가실 수 있으니 참고해 주세요. 더불어 다른 분들의 영상도 참조해 주시고 좋은 팁 얻어가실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그럼 화이팅입니다. 오늘은 교재를 띄어서 하지 않고 그냥 단어들만 나열해서 강의해 볼게요. 준비하셔야 하는 교재는 바로 이거예요. 미자모 카페 들어가셔서 영어 공부 추천 자료에 Preschool이라는 곳이 있어요. 거기에 알파벳 쓰기 워크지와 알파벳 찾기 놀이를 함께 보시면 좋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저번 수업에서는 A부터 D까지 했었어요. 오늘은 E부터 A, B, C, D, E, F, G, H, H까지 해볼게요. 자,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는 E is for elk 라고 해서 elk가 나와요. 요 E makes E sound였죠. E. 짧았죠. 그리고 이거는 L, K. 근데 얘는 합치면 elk, elk. 요거 없으면 elk, elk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elk, 그쵸? 앞에 이렇게 있으면 milk, 그쵸? 그리고 이렇게 되면 silk, 얘는 bulk. 그래서 elk, milk, silk, bulk. 이렇게 elk에 좀 유심히 부모님들은 보시고 아이는 그냥 E makes E sound랑 E가 elk라는 게 있구나 요 정도로 알고 있으면 돼요. 그런데 이제 우리는 좀 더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한 단계 더 위로. 그래서 아이가 조금 수준이 된다 그러면 얘를 배웠으면 요거는 어떻게 읽을 것 같아? 라고 물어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렇게 정보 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은 이거네요. 그쵸? 얘는 E makes S sound였죠. 그래서 egg, egg. 우리는 지금 1단계긴 하지만 총괄적으로 파닉스가 어떤 느낌인지를 알려드리는 거니까 꼭 1단계에 국한되지 않고 좀 이런저런 정보를 많이 쏟아볼게요. 자, E는 에 소리였잖아요. 근데 여기는 G가 그그. 근데 사실은 하나밖에 소리를 내지 않아요. 그쵸? 그런데 아이가 나중에 egg 하면 분명히 이렇게 쓸 거예요. 그럼 예전에 나 다른 영상에도 보여드렸지만 스스, 르르, 그그, 뭐 프프 이런 게 있어요. 그럴 땐 그냥 아이에게 뭐 엄청난 복잡한 설명하실 필요 없고 그냥 아, 두 개보단 세 개가 더 완성적이었나 봐 이렇게 스토리텔링 하시면서 egg 했을 때 하나만 쓰면 그그 이렇게 힌트를 주시면 아이가 egg 이렇게 하지만 이렇게 쓰지만 egg라고 발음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egg, egg 라고 발음을 하고요. 만약에 이게 하나보다 더 많아졌다. 그러면 s가 복수로 x가 붙잖아요. 그럴 땐 eggs, eggs 라고 발음하시면 되세요. 그 다음 단어는 이거 한번 볼게요. elf, 그쵸? F, F, P 아니고 F, F, P, F 입술 깨물고요. P, 그냥 P, P, P 할 때 P. 그래서 elf 하고 바람이 새는 소리가 들려야 되죠. 그래서 elf. 이건 그림은 어차피 있으니까 얘가 어떤 의미인지는 다 아실 거예요. 그래서 얘는 elf. 그럼 이렇게 elf, 얘도 elk, elf 이렇게 되네요. 그쵸? 그러면 elf, 뭔가 elf로 끝나는 게 뭐가 있냐면 우리가 자주 보는 myself가 있고요. 예를 들어 또 이것도 있네요. shelf, sh, elf, shelf. 그쵸? 얘도 있어요. 그쵸? 간단하게 s, elf, self. 이거는 calf. 이거는 또 L 사운드가 안 나요. <laughs> 그래서 k, f, calf, calf. 사운드가 좀 A가 좀 길고 좀 입을 많이 벌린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calf. 이건 송아지나 뭐 종아리라는 뜻이거든요. 이건 너무 자주 나오는 단어라서 발음 좀 실수하실 수 있어서 한번 언급해 봐요. 나중에 그 뜻은 제가 지금 영상에서 다 말씀드리지 않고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나중에 그 단어장 같은 거를 좀 공유해 볼게요. 다음은 elephant. 얘는 Phant, f. 얘는 ph가 f 소리가 나요. F. 그래서 elephant. 근데 phant라고 안 하고 좀 어 소리가 나서 elephant 아니다. 어 소리도 아니다. unt 소리가 나는구나. unt, phant. 그리고 얘도 elephant 아니고 l 좀 얘도 먹어요. 두 번째 거도. 그래서 elephant 라고 돼요. Elephant. 그래서 얘 발음이 좀 어렵죠. Elephant, elephant. 그래서 예를 들어서 ph가 f 소리 나는 게 어떤 게 있냐면요. 그냥 아이들에게 꼭 설명을 드리는 게 아니고 이제 이 영상은 어머님들이 또는 아버님들이 보시는 거니까, 자, 엄마표로 하려고 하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거니까 그냥 좀 언급해 드릴게요. Phant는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거 뭐 phone, 그쵸? F, own, phone 완전 파닉스죠. 파닉스 3단계 매직 E 붙어서 f, own, phone 또는 photo도 있어요. photo, 그쵸? photo 또는 이걸 좀 그냥 좀 쉽게 말해서 photo, photo 라고도 말하고요. 또는 뭐 이것도 있어요. Sophie 대문자로 Sophie 그 여자아이 이름이죠. Sophie 이런 것도 있고 또 뭐가 있을까요? 이거는 아휴 이렇게 얘기할 때 아 phew 이렇게 할 때 이렇게 써요. 그래서 이것도 아휴 이렇게 우리 말하잖아요. 한숨 쉴 때, 아 한숨 쉴 때 우리가 아휴 sigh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에휴 이럴 때도 phew 라고 말해요. Phew 이렇게. <laughs> 하여튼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elephant, phone, photo, Sophie, phew 이렇게. 다음 가볼게요. 얘는 envelope 였어요. 얘를 살짝 끊으면 얘는 l, ope, lope 해서 매직 E였죠. 그래서 얘는 오케이, l, ope, lope. 그럼 얘네 앞에는 에, 그쵸? 근데 얘 두 번째 꼭 얘네 두 번째 있는 애들이 에라고 바로 발음이 안 되고 좀 먹어요, 발음을. 그래서 envelope, 강세 여기 있네요. Envelope. 그래서 envelope 이렇게 발음이 돼요. 그래서 E is for elk. 그래서 egg, elf, elephant, and envelope가 있었어요. 다음으로 넘어가서 F 해볼게요. F is for fence. 그쵸? Fence. 여기서 C는 S 사운드도 있고요. K 사운드도 있어요. 그쵸? 여기서는 fence. S 사운드가 나네요. F is for fence. Fence로 끝나는 단어들이 뭐가 있냐면 예를 들어 hence, hence, 뭐 defense, defense. 일단 defense 안 하고 얘는 D, E 소리가 나네요. 그쵸? 얘 exception이다. 그쵸? Defense. 그리고 사운드가 defense 아니고 defense. 그리고 예를 들어 또 이런 것도 있네요. Esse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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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ence, hence, essence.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flower 나오네요. 그쵸? Flower. 아, 그쵸? Flower, flower. 이거는 er. 뒤에 er이 붙으면 er 소리가 나요. 예를 들어 뭐 teacher, teacher, er, er, 그쵸? Flower, teacher. 좀 길죠? EA 나왔다. EA, E, E 둘 다 긴 발음이죠? Teacher, teacher 아니고 teacher, flower. 이것도 leather. 얘는 또 exception이네요. Leather. 얘 또 er다. 그쵸? Leather. 얘는 얘 소리만 나네요. Leather, leather. 그 다음에 flamingo, flamingo. 발음은 여기 쪽에 있네요. Flamingo. 그래서 flamingo 아니고 flamingo. 얘는 거의 들리지 않아요. Flamingo. 이렇게. Flamingo. 그리고 마지막에 fire. 얘는 좀 예쁘게 써야겠다. Fire. 얘는 ire. 얘는 진짜 많이 나와요. 얘는 그냥 파닉스 3단계예요. 그래서 fire 이렇게 되는데 예를 들어 이런 거 있죠. Higher, wire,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 sire, admire, 또 뭐가 있을까요? Empire 이렇게. 그래서 fire, higher, wire, sire, admire, empire. 얘도 empire 아니고 empire. 좀 이렇게 먹어요. Empire. 어쨌든 ire 이렇게. 얘는 f 소리가 나고. 이런 식으로 연습을 계속 해주시면 나중에 좀 발음이 더 익숙해지시고 더 좀 편하게 느끼실 거예요. 이게 보이실 거예요. 하도 많이 하시다 보면. 그래서 F makes F sound. 그쵸? 다음으로 가볼게요. G. 처음 나오는 단어가 grass 였어요. G makes G sound. G 소리가 나죠. 그래서 이렇게 만약에 파닉스 4를 배우셨다면 grass, grass 이렇게 배우셨을 거고, 그래서 얘는 G 소리가 나요. 그러면 얘를 또 한번 해볼까요? 얘는 S, 그쵸? 요거만 보시면 욕이에요. 살짝 욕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 그냥 무시하시고 다시 써야겠다. 그래서 요렇게만 하시면 욕이 되니까 아예게는 미리 말씀을 하지 마시고 그냥 우리만 알고 있고요. 그래서 grass, grass, grass. 예를 들어 요거는 어떻게 하죠? Gl, as, glass, glass, grass, glass, grass, glass. 얘는요? Class, 그쵸? Cl, as, class, class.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죠? 얘는 이렇게 두 개를 끊으시면 돼요. 그리고 요거 보이시죠? Over, pass. 이것도 over 아니고 얘도 o잖아요. 그래서 over, er, 그죠? Over, pass, overpass. 조금 길죠? 당연히 얘는 pass. 그래서 얘가 그 소리가 나고 뒤에 s가 나오면 grass, glass, class, overpass 하고 pass. 이렇게 발음해 보시는 연습해 보시면 좋고요. 그 다음은 garden 나왔네요. Garden, R, R. 이건 파닉스 5 5단계에서 배우는데 garden. 얘는 den인데 혼자만 보면 den인데 뒤에 나오는 건 얘는 좀 은, 좀 먹어요 발음을. 그래서 garden. 오히려 든 소리가 나요. 든, garden. 그래서 garden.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시고요. Girl, 요 발음 좀 어렵죠. Earl. 그래서 뒤에 L이 붙어서 earl 이렇게 되고요. 그 파닉스 5 5단계에서 배워요. 그래서 얘는 girl. 근데 이 발음 뒤에가 조금 어렵잖아요. 연습하실 수 있는 단어가 예를 들어 swirl, swirl. 요거는 Frozen에서 나와요. 그 엘사가 부르는 그 Let It Go에 나오는 swirling 이란 단어가 나오거든요. 이게 그 swirl이에요. swirling 할 때 그 swirl. 그리고 예를 들어 twirl, burl. 그래서 girl, swirl, twirl, burl. 하지만 얘는 끄 소리가 난다. 다음은 guitar. 기타. 그쵸? 한국말로 기타죠? 근데 영어로 guitar. 좀 뒤에 액센트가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guitar. I play the guitar. 이렇게 guitar. 그런데 요게 UI잖아요. 그런데 얘가 이 소리가 나는 것 같아요. guitar, guitar 이렇게. 그래서 UI가 사실은 이렇게 U 소리가 안 나는 게 있을 수도 있고요. 날 수도 있어요. 꼭 안 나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 뭐 quiz 할 때는 얘도 이 소리만 나죠. 또 예를 들어 quilt 얘도 이 소리가 더 난단 말이에요. 그런데 또 항상 그렇지만은 않아요. 예를 들어 ruin 할 땐 얘는 또 우 소리가 난대요. 그러니까 UI는 그냥 UI 소리, 우이 소리가 날 수도 있고 그냥 이 소리가 날 수도 있구나를 그냥 인지해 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guitar, quiz, quilt. 그리고 얘는 ruin, ruin. 심지어 이런 거는 suit, 얘만 소리가 날 수 있어요. 이거를 왜 소개해 드리냐면 UE 같은 경우는 case by case이기 때문에 굳이 이거를 뭐 규칙을 외우려고 노력하지 않으셔도 된다. 왜냐면 너무 case by case라서. 그러니까 이런 거는 그냥 통으로 알게끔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 지도하시는 분도 아이도. 그래서 얘는 guitar, guitar. 그래서 따로 얘는 그냥 외우는 게 더 빨라요. 이해하는 것보다. 다음은 glass. 아까 grass, glass 했을 때 나왔던 건데 이렇게 es가 붙으면 한 개 이상이 되는 거잖아요. 복수형으로. 그래서 얘는 glasses, is 라는 소리가 나요. 그래서 glasses, glasses. 나중에 언제 s만 붙고 언제 es를 붙는지는 문법적으로도 알 수가 있는데 이렇게 단어들 통해서 그냥 통으로 배우면 좋고요. 아까 나왔던 것처럼 grass, glass, class, overpass, pass. 여기서 es만 붙이면 Glasses, classes, passes 이런 식으로 발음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 H 가볼게요. H is for helmet, helmet 였어요. 얘는 흐 소리가 나죠. 흐, helmet 라고 에 소리가 나는데 뒤에 있는 애는 보통 우리 어떻게 한다고 했죠? 좀 먹는다고 했죠. 그래서 helmet 좀 어 소리가 나요. 어. 그래서 helmet, helmet, it 라고 <laughs> 말해요. 이도 아니고 어도 아니고 으, 으 소리가 나는 것 같아요. helmet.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얘는 흐, 그쵸? he, bo. 근데 P가 두 개 나왔다. 그쵸? 우리 그때 매번 얘기하죠. 스스, 르르, 프프. 프프, 스스, 르르, 프프. 그런데 아이들에게 이렇게 웃기게 발음하면 막 웃어요. 프프 그러면 뭐 pass 하는데 passes 하면 너무 웃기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pass라고 발음을 하는 거야. 하지만 쓸 때는 passes야. 이렇게 설명을 해주면 애들이 진짜 재밌어 해요. 그것처럼 이거 할 때도 hippo인데 이것도 hippo 아니고 hippo 좀 강해요. 그래서 hippo 좀 뽀에 가까워요. 뽀, 뽀뽀뽀 할 때 뽀. 그래서 hippo, hippo, 오죠, 오, hippo. 막 오우는 아니지만 어쨌든 hippo. 그런데 얘가 푸프라고 설명해 주시고 hippo 썼는데 아이가 hippo 이렇게 쓰면 푸프, 푸프 그럼 아이가 나중에 P라고 써요. 그래서 hippo라는 단어가 등장했고요. 그리고 house. 이거는 진짜 또 파닉스 5에 나오는 단어예요. 흐, house, house. 근데 얘가 어떤 단어들이 또 있냐면 예를 들어 blouse. 이것도 파닉스 5에 나오는 단어인데 house, blouse, 예를 들어 spouse, spouse, 그쵸? 아니면 scouse. 이렇게 해서 또 대표적으로 또 이것도 있죠. mouse, rouse, house, blouse, spouse, scouse, mouse, rouse 이렇게. 그래서 H는 흐 소리가 나고 이렇게 발음을 이렇게 house가 나오면 앞에 뭐가 붙으면 좋을까를 좀 연습을 미리 하시고 아이에게 좀 얘기를 하셔도 되세요. 왜냐면 아이가 house를 보면 house를 이게 보이면 그냥 앞에 살짝살짝씩만 바꿔주시면 되시거든요. 이러면 파닉스는 진짜 금방 뛰어요. 진짜로. 그리고 다음은 hat. 얘는 완전 기본 중에 기본이죠. 흐, at, hat. 이건 2단계예요. 그런데 이제 이런 걸 보면 또 우리 지도하시는 분들이 이걸 가지고 또 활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Sat, 그쵸? 또 mat, bat, rat, cat. 또 이런 것도 있겠네요. Flat, frat 이런 게 있을 수 있어요. 흐를 배우면서 이제 한 단계 우리는 더 미리 배워야 하니까 연습을 미리 하는 거죠. 그래서 hat, sat, mat, bat, rat, cat Flat, frat 이런 식으로. 그리고 마지막 horse. 이것도 horse 아니고 whore, or. 그래서 horse. 이것도 파닉스 5에 나오는 단어예요. H는 h, horse, horse. 그쵸? Horse. 그런데 이것도 예를 들어 course, 우리 코스 음식 얘기할 때 그 course, worse, remorse, morse, 그 다음에 endorse, endorse. 앞에 en이 붙으면 n 아니고 n 좀 먹어요. 그래서 endorse, horse, course, worse, remorse, endorse 이런 식으로 발음 연습을 하시면 되십니다. 왜냐면 우리는 H는 흐 소리 나는 건 아니까, 그쵸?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예전에는 정말 그 발음만, 파닉스 1단계처럼 발음만 말씀을 드렸다면 오늘은 좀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해서 부모님들이 어떻게 좀 인지를 미리 하고 계시고 그 다음에 아이에게 어떻게 설명을 해줄지를 좀 미리 습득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한번 기획해 봤고요. 이렇게 당연히 알파벳이 가지고 있는 고유 사운드랑 고유 사운드에서 F, K, D, F, G, H 이렇게랑 오늘은 E, F, G, H를 했는데 그 다음은 나머지 4개를 해볼게요. 그런데 이제 제가 오늘 언급해드렸던 다양한 단어들 있잖아요. 이거를 좀 많이 활용해 보시고 소리내서 발음해 보시고 노력하시고 그러면 발음은 정말 많이 발전하실 수 있고요. 엄마표 영어 교육하실 때 발음 때문에 좀 많이 고민하시는 분들께서 많이 발음 연습하시고 이거 동영상 찍어서 올리시면 진짜 혼자서만 그냥 공부하는 것보다 훨씬 더 동기부여도 되고 더 많이 연습을 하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의미로서 지금 모임을 하고 있으니까 좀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스케줄을 미리미리 말씀을 사실은 못 드려요. 그 이유가 아시겠지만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아무데도 아이들이 안 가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아이들 항상 재워놓고 밤 시간에 자꾸 작업을 할 수밖에 없게 돼요. 그러니까 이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 알람벨 켜주시면 제가 그 영상 올릴 때마다 알람 울려서 바로 실천 가능하시니까 좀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힘이 됩니다. 오늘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모두 건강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뵐게요. 감사합니다.